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식구를 늘리고 식구를 거느려야죠. 식구를 거느리는 맏아들은 마음도 여유로워야 돼요. 남이 잘못하고 동생들이 까불더라도 갈지 말고 달래고 얼러서 우리 편으로 다 데려와야 됩니다. 저는 아직 우리 도 대표님께서 당원이라고 발표를 해도 당분간은 여기는 입당은 안 하겠습니다. 왜? 저 혼자 불러와가지고 뭘 합니까? 제가 이제 사람들 만나면 야, 애국당이 대표 정당이야. 보수는 글로 결집해야 돼. 이 말하면 저 사람 애국당 당원이야. 이러면 매수된 사람이 돼버려요. 체면이 안 서잖아요. 저는 아직 한국당이다. 한국당의 권리당원이다. 내가 전통 당원인데 지금 저보다 더 고참 아무도 없어요. 한국당에 공화당 때부터 당원한 사람 없습니다. 제일 고참 당원인데 야, 보니까 현충원 가보니까 전부 사이비 보수들이고 사이비 애국자들이야. 진짜배기 애국자, 진짜배기 나라 걱정하는 사람들은 애국당이야. 글로 가. 이렇게 좀 쓸어놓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생각해야지. 지금 저 늙은 사람이 들러와봐야 아무 효과가 없어요. 약효가 없어요. 근데 이 나라가요, 우리가 지금 박수치고 웃을.
제가 별명이 딸기 아빠입니다. 딸 하나 기집애 하나, 딸 하나 기집애 하나. 그래, 딸기 아빠라 그러기도 하고 딸기 딸기 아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누가 물으면은 딸만 넷입니다 이렇게가 좀 겸연쩍어서 일딸 삼녀입니다 이러면은 아 그래도 아들 하나 있구나 또 이런다고. <laughs> 그렇지 않죠? 그래서 스물 몇 살 때 결혼해가지고 서울 올라와서 방을 구하는데 그런 어려움이 없어요. 돈도 적고 사글세 하나 구하는데. 그래서 내가 몇 년 동안을 구해가지고도 온돌방에서 몇 년 동안을 자본 적이 없어요. 마루에만 잤어요. 네, 마루에서만 잤어요. 아, 그래가지고 삼동 추운 겨울에도 마루에만 잤다니까. 그래 고생을 했는데 그러다가 전셋집을 하나 얻었어요. 그러니까 세상 날아갈 것 같아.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우리 대한애국당이, 이름도 자꾸 헷갈려요. 대한애국당이 탄생해가지고 지금 이날까지 왔는데 사람들은 나보고 너 어느 당이냐 하면은 불편 부당이다 이러다가도 요새는 대한애국당이 들어갔다 이러면은 하는 말이 아, 그 거지당 이런다고요.
돈이 있습니까? 뭐 이름이 있습니까? 뭐 그 누구 당이야 하면 좀 아는 사람은 조원진이 당, 요 정도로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당사 하나가 생겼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당사는 우리 마음의 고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 속에 셋방살이를 할 때도 하나도 불행하다고 생각 안 했어요. 왜냐? 집에 들어오면 누가 있어요? 사랑하는 여우 같은 아내가 있고 딸기 딸기 토끼 같은 딸기 딸기도 있고. 나도 아프지만 또 몸도 안 좋지만은 대한애국당 집회에만 나오면은 힘이 납니다. 아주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왜냐? 남들은 거지당이라 그래도 여기 오면 따뜻한 마음들이 오가기 때문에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내가. 이보다 더 좋은 당이 세상에는 없어요. 어느 어른이 50년 동안 당을 안 바꾼다 그랬는데 내가 앞으로 한 40년만 더 살면 그 기록을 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오래 살아야 돼요. 내가 부천에서 얘기했잖아요. 내 목숨이 있는 동안에는 이 당을 버리지 않는다. 왜 그런가 하면 이 당은 진실의 당이기 때문에 거짓 당이 거짓말하는 당이다. 그래서 나는 보수하고 진보하고 이 소리가 그렇게 듣기 싫어요. 논쟁만 하면 보수가 뭉쳐야지 나라가 산단 말이에요. 맨날 이래가지고 우리 표 다 뺏어갔잖아. 친구들하고 싸우다 내가 분이 나가지고 분을 못 참으면 혼자 화장실에 가서 몰래 울어요. 하도 분해가지고. 그런데 이제 자꾸 얘기가 길어지니까 조금 하겠어요. 제가 문경 청운각 청운회에서도 그 38주기 추모식을 했었습니다. 추모식을 세 군데 했어요. 어디서 했어요? 변치원. 그 다음에 생가에서 하고 우리가 합니다. 그래서 추모사 끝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현 정권이 촛불혁명 가지고 자기들이 탄생한 정권이라고 이랬잖아요. 그래서 진짜 혁명은 뭐냐 하고 조지 오웰이라는 사람이 말하는 걸 상기해 보니까 거짓이 판치는 세상에서 진실을 말하는 것이 그게 바로 혁명이래. 혁명 멀리 갈 거 없어요. 촛불혁명 그런 건 될 것 없어. 진실혁명이다.
요즘 이끄는 조원진 대표, 허평환 대표께서 늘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진실. 탄핵을 규탄하는 거 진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진실을 살리려고. 보수만 뭐하고 진보만 뭐합니까? 거짓말하는 인간들. 그래서 내가 저번 저 선거할 때도 내가 선거 유세하라 그래 막 하라 그랬는데 내가 유세할 자격이 있어서 못했어. 그런데 그 구조를 보수 진보 이래 끌지 말고 탄핵 비탄핵 이래 가자 말이야. 당하고 필요 없어. 탄핵 반대하는 놈들 다 모이고 탄핵 찬성하는 놈들도 모이고 이래가지고 싸우더라면 벌써 이거 우리가 이겼어요.
옳습니다.
괜히 보수 진보 요거 가지고 속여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 꼴이 된 거예요. 그러나 정의는 이기고 의는 이깁니다. 내 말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 한마디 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조원진 집사님은 잘 아실 거예요. 다른 분도 잘 아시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보수만 뭐하고 진보만 뭐하고 의를 구해야 돼. 의를 구하지 않으면 보수라도 그건 황이 말짱 황이고 공산당이라도 정의를 말하면 그걸 따라가야 돼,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좁은 데서 이러고 있지만은 이제 이 씨앗이 자라서 온 나라를 덮고 세상을 덮는 그런 날이 오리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의와 진실을 추구하는 그리고 반드시 승리로 이끌 대한애국당 다시 한번 그 저력과 우리의 소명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운동은 국내외 전국 방방곡곡뿐만 아니라 해외 교포, 해외 동포 여러분이 우리 특히 이 나라를 염려하고 계신 우리 동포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장수덕 변호사님께서 우리 해외에서 특히 또 트럼프 정부에게 이 탄핵의 사실을 널리 알리는 맹활약을 지금 해주고 계십니다. 장수덕 변호사님.
이렇게 정말 열렬한, 제가 기억하기로는 저는 작년 12월에 와서 3월달 그 탄핵이 판결이 날 때까지 탄핵이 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탄핵 그때까지 겨울 내내 캘리포니아의 따스한 햇볕을 멀리하고 여기 와서 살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쟁하는 모습을 같이 어울려서 다니고 친구도 많이 사귀고 길거리에서 그 아스팔트 위에 그 민주주의에 대해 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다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돌아가서 그 다음에 그 탄핵 판결이 엉터리로 나오고 난 다음에 저는 거기서 외쳤습니다. 탄핵을 법조 사기로 해가지고 탄핵을 하지도 않으면서 애문 대통령만 파면을 시켰으니 이거는 불법이다라고 크게 외쳤습니다. 그러기 이전에 처음에 헌법재판소에서 그 각하를 시키지 않고 심리를 한다고 그러길래 제가 미국에서 13페이지짜리 편지를, 장장의 편지를 써가지고 9명 각자에게 편지를 보냈었습니다. 당신들이 변호사라면 나도 미국에서 변호사 40년 했으니까 너희 한번 맞춰보자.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것을 왜 이걸 심리를 하겠다고 그러냐. 각하시켜야 되고 돌려보내야 되는 케이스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그게 안 통해. 그래서 두고두고 보면서 나중에 느낀 것은 아, 이 대한민국의 사법제도는 지금 몰락했구나. 이렇게 결론을 짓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사방에 다니면서 그 교포 사회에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언론 장벽 때문에 잘 모르고 있어서 뭐 집회도 하고 또 심포지엄 이런 걸 열어서 홍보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와서는 너무나 이게 장기화되고 법조 사기가 계속해서 발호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 힘으로는 부족하겠다 싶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한테 계속 편지를 쓰고 트위터를 날리고 했습니다. 그쪽에서는 항상 검토하겠다고 친절하게 답이 와 있어요. 또 지금에 와가지고는 박 대통령께서 저렇게 심기를 일전하셔가지고 지난번에 재판 거부도 하시고 이런 상황에서는 더욱더 박 대통령의 안위도도 걱정이 돼가지고 특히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지나갈지 들렸다 갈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트 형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발 와가지고 구치소에 잠시라도 들려서 옷자락만 스치고 와도 당신은 영웅이 된다. 자, 근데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그건 뭐냐? 미국에다가 공익법인 국제변호인 포럼을 만들었습니다. 이 국제변호인 포럼에서 주로 하는 일은 뭐냐면은 박근혜 대통령님을 어쨌든 간에 그게 구출이 됐든지 방면이 됐든지 석방이 됐든지 빨리 나오시게 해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계속될 수 있도록 가급적이면 내년 2월 전에 말입니다.
이렇게 돼야지. 안 그러고 지금 이 불법으로 주권을 찬탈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공권력을 행사하고 있으면 이 나라는 없어지는 겁니다. 아까 누가 말씀하셨죠? 우리는 지금 전쟁 중에 있는 겁니다. 이 현실을 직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국제 변호인 포럼을 공익법인을 세워가지고 저희들이 하는 일에 두 가지 중요한 사업은 앞으로 이 대통령 각하를 다시 청와대로 모시게 되고 또 그렇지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해외에서 많은 그 동지들을 모아가지고 가급적이면은 이 다음 기회에 다시금 자유 대한민국이 성립이 될 수 있을 그때 가가지고는 우리 대한애국당이 유일 정당이 되고 유일 여당이 돼서 이 나라를 좀 더 태극기 집회에 나왔던 사람들이 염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이 나라를 새로 꾸리고 국회 지금 국회는 엉터리입니다. 함량이 부족한 사람들이 모인 자리예요. 그거 다 없애버리고 이 대한애국당이 국회를 구성하고 앞으로는 새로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영원히 살아갈 수 있도록 되기를 기원하는 그 역할을 저희들이 미국에서 법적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각계각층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가 투쟁하고 있기 때문에 끝으로 우리의 또 투쟁의 중요한 한 부분 바로 노조입니다. 자, 전 석유공사 노조위원장이셨고 지금 문재인 퇴출 운동본부 대표십니다. 김기봉 위원장님.
대한애국당 창당 축하드리고 다음 선거에서는 102석 꼭 당선시킬 조원진 대표입니다.
오늘 김기봉 위원장님은 입당을 마음먹으셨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배지를 달고 왔습니다. 사실 저는 뭐 저번에도 뭐 홍준표 씨 저보고 얘기가 강성 귀족노조 맨날 선거 때 제가 이야기한 거 써먹고 다니면서 이번 혁신위원으로 노동계 몫으로 들어오라고 했지만 유석춘 통해가지고 근데 저는 뭐 그 양반이 뭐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안 가고 사실은 5월 11일 날 제가 문재인 탄핵 그 국정원 탄핵 추진위원회 만드니까 오마이뉴스하고 뭐 한겨레에서는 너무 빨리 만든 거 아니냐 이래 하는데 사실은 저는 뭐 늘 앞서갑니다. 민주노총도 제가 87년도에 만든 장본인인데 그때는 이런 만큼만 제가 달라고 했는데 지금은 기업을 망치는 게 이놈들의 지금 그 논리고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만큼만 얘네들이 다시 제가 그때 만들었던 그러한 그 원래의 취지를 바꿀 때까지 제가 이제 민주노총을 갖다 비판할 거고, 사실은 뭐 최근에 청와대 앞에 가갖고 쓰레기들 민주노총 빨리 농성 철거해라고 그래놓으니까 뭐 조국 시켜갖고 뭐 저보고 말이야 뭐 상신해주니 어쩌니 이래 하는데 저는 그런 거 필요 없다. 민주노총 예. 때려잡는 게 내 목표다. 기업 망치고 나라 망치고. 그런데 한 가지가 깜짝 놀란 게 뭐 조원진 대표님 잘 아시지만 울산에는 뭐 국회의원들하고 형님 동생 뭐 다 하고 한 지가 오래됐는데 특히 뭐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사실 먼저 번에 코엑스에 10대씩 버스 동원해갖고 오라고 하달을 했습니다. 대 걱정을 해요. 10대 오라고 그러는데 3대도 못 맞췄습니다. 그때 그래서 제가 코엑스 가서 보니까 우리 이번에 대구 집회 때 그 정도 수준하고 그때 코엑스 자유한국당에 홍준표가 총동원령 내려가지고 헌거하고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볼 때 우리 대한애국당은 얼마 안 있으면은 당원이 어마어마하게 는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조원진 대표님을 위해갖고 힘내십시오. 저는 확신합니다. 대한애국당 영원하라! 화이팅!
감사합니다. 오늘 축사 모두 해주신 따뜻한 이 말씀들은 우리의 그 열기가 더욱 활활 불타오르게 정말 불을 당겨주신 축사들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의 명분과 또 우리의 소명 다시 한번 우리 영상 시청을 통해서 대한애국당의 이념과 비전 다시 한번 마음에